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앞장인 16장 말씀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권위에 불만을 품고 모세와 아론에게 도전했던 고라 자손 그리고 다단 아비람의 반역에 대해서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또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시기 위해서 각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알맞은 재능과 또한 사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사명들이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큰 사명이고 어떤 것이 더 작은 사명이다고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사명을 말씀에 순종하며 잘 감당해 나갈 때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사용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들이 볼 때 크거나 작거나 상관없이 동일하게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에 또 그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데 하나님은 그 사명들을 이루어 나가실 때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지도자들을 세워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들은 사람들의 인기나 사람들에게 어떤 칭찬을 듣는 것도 물론 중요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인정하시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의 반역하는 고라와 그 무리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것은 모세를 더 빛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모세가 오히려 그러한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서 아, 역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문제들을 물리쳐 주시는구나, 그것을 보고 배워서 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도 백성들의 원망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높아졌습니다. 백성들은 고라와 250명의 무리가 죽은 것을 모세와 아론의 잘못이다. 야, 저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죽였다. 그렇게 원망을 다시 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권능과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모세는 그러한 하나님의 진노를 직감하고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다시 황급하게 아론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민수기 16장 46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여기서 모세의 리더십이 얼마나 또한 고귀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사고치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을 감싸고 그 뒷수습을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이 많을 것입니다. 특히 자녀들을 키우면서 자녀들이 때로는 문제를 일으키고 사고를 칠 때 항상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그 문제를 수습해주고 또 뒤처리를 해줍니다. 그럴 때 때로는 그것을 고마운 줄 모르고 또 자녀가 문제를 일으키거나 사고를 칠 때 마음에 속상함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부모는 또 그러한 속상함에도 불구하고 그 자녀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섬기는 마음으로 그러한 문제들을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늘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반역하고 모세를 원망하는 죄악을 저지르는 사고들을, 문제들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또 모세가 나서서 하나님 앞에서 중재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의 죄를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들을 사하여 주시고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 백성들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애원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반역하고 비난하고 원망하는 백성들을 모세는 언제나 사랑하였습니다. 백성들의 허물은 곧 자신의 허물이었고 백성들의 잘못은 곧 자신의 잘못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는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지도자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가 문제를 일으키고 사고를 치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 문제와 사고를 덮어주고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수습해주는 사람인가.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문제를 덮어주고 사고를 수습해주는 그러한 생명의 지도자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저도 가끔씩 사고를 치면 누가 수습을 할까요? 제 아내가 <laughs> 수습을 해줍니다. 할렐루야. <laughs> 문제를 일으키고 사고를 치는 사람보다 문제를 덮어주고 수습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더 인정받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그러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욱더 복을 받는 사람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론은 그러한 모세의 명을 쫓아서 향로에 불을 담아 급히 백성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때가 조금 늦었습니다. 이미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다고 성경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론은 백성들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히 산자들을 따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러자 염병이 그쳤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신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17장의 말씀입니다. 각 지파의 족장들의 지팡이를 가져오게 하였습니다. 12개의 지팡이가 모세의 손에 들려졌고, 그것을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지성소, 거룩한 그곳, 또 그곳에서 더 거룩한 증거궤 앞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였습니다. 민수기 17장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예. 자기들을 위해서 그렇게 중보기도 하고 자신들을 사랑하며 자신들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책임지려 하는 이 모세와 그리고 그 형 아론, 그들이 그렇게 생명의 지도자로 그들의 문제와 제약을 뒤수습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누가 생명의 지도자가 되는가, 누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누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인가를 보여주겠다. 그래서 너희들의 원망을 그치게 하겠다. 너희들도 그러한 생명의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보여주시고 그 증거를 또한 보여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모두 다 떨리는 마음으로 회막 앞에 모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지성소 안에 증거궤 앞으로 갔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져 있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 살구 열매가 열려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사계절, 우리는 사계절이 어떻게 보면 뚜렷합니다. 근데 점점 사계절이 두 계절로 이렇게 좁아지고 있는 것이 우리 환경 파괴의 그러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계절이 봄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 움이 돋고 또 새싹 순이 나고 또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열리는 이 과정은 어떻게 보면 봄과 여름과 가을에 거친 어떤 긴 여정이다 할 수 있습니다. 마른 나무까지 지팡이로부터 시작했다고 하면 겨울에 메마른 가지, 거기에서 봄에 움이 돋고 또 싹이 나고 순이 나고 열매가 나는, 즉 겨울, 봄, 여름, 가을 열매가 맺기까지 이 어떻게 보면 1년의 긴 과정을 하나님은 한순간에 모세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의 그 생명력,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보면 1년의 그러한 생명의 과정을 한순간에 모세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그러한 놀라운 섭리, 창조의 섭리, 생명의 섭리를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지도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경험하게 되는 생명의 법칙, 또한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의 창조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때로는 공격이 있고 때로는 원망하는 무리들이 있고 대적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는 언제나 이러한 아론의 지팡이, 죽어있던 그 지팡이, 메마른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것처럼 우리 심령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생명력이 넘치는, 하나님이 주시는 창조의 능력이 넘치는 살아있는 나무, 열매 맺는 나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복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증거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증거궤 앞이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는 곳, 즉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임재하는 곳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지팡이는 권위를 상징합니다. 각 족장의 지팡이는 그 지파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지팡이들을 증거궤 앞에 놓았다라는 것은 모든 지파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한다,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론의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었다, 열매가 맺었다라는 것은 사실은 이 아론 또 아론의 동생인 모세, 이 두 사람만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다. 즉 그들만이 어떻게 보면 생명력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와 아론 이 사람의 권위를 인정하신 것이다. 그 권위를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인시키신 다음 하나님께서 또 명령하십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싹이 난 이 아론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증거궤 앞에 다시 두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살아갈 수 있다, 살아날 수 있다, 생명력 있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나머지 싹이 나지 않고 그저 그 마른 채로 있는 그 지팡이들, 다른 지파 사람들은 살아있으나 생명력이 없는, 하나님의 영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러한 죽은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도 저 생명의 열매를 맺은 아론의 지팡이를 보면서 아론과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너희들도 생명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생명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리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능력을 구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세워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은 어떤 삶입니까? 늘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항상 예배의 삶을 살아갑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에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것을 우리는 거룩한 산제사를 매일 드린다. 삶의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아론의 지팡이가 생명의 열매, 살구 열매를 맺으며 맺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열매, 성경에서 약속하신 성령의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의 예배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우리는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다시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갑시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리더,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야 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 성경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시고 대화를 나누시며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영적인 리더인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또한 그 말씀에서 생명의 진리를 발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은 말씀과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에 힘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기준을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과 나의 뜻을 이루는데 먼저 그 기준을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기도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의 기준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두어야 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주기도문을 항상 우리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야 됩니다.
주기도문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만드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는 기도가 주기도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기도할 때 먼저 나의 요구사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또한 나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 사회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사랑하며 어떻게 도우며 살아가야 하는가를 우리가 돌아보게 하는 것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기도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영적인 리더는 무엇보다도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은 아론의 지팡이와 같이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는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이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정의 지도자인 아버지, 어머니가 영적인 리더로 하나님 앞에 우뚝 설 때 그 가정은 살아나고 그 가정에 귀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열매들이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직장에서도 사장님이나 또는 임원이나 아니면 어떠한 직원이라도 자신이 책임을 지고 있는 그 일과 또한 자신이 대하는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영적인 리더가 될 때 그 회사는, 그 공동체는 살아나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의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뚝 서 있을 때, 바로 서 있을 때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복의 근원이 되어서 그 사람이 맺는 생명의 열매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눠 먹는 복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아론의 지팡이는 살아났습니다. 아무리 죽은 지팡이라도 생명의 원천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때, 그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죽어 있는 것도 살려주시는 분이 우리 생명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죽은 지팡이 같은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때로는 내가 과연 필요한 존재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무력하고 지친, 메말라 있는 마른 지팡이와 같은 나 자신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지팡이에서도 싹을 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생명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설 때, 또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죽어있는 영과 육을 다시 살리시고 우리로 하여금 열매 맺는 생명나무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론의 지팡이에 생명을 불어넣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위와 그 능력, 그 리더십으로 다른 사람들을 살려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가지 좋은 것들, 하나님이 주신 복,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권위, 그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살려내라, 다른 생명들을 도와줘라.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영적 리더인 저와 여러분 성도들은 작은 일이라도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생명을 살리는 데 쓰임받는 생명나무, 그래서 많은 하나님의 생명 열매들을 맺으며 나도 먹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는 복된 인생을 사랑하는 참 생명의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